다들 마녀스프 아세요? 마녀스프? 다들 아실 것 같긴 한데 <laughs> 제가 예전에 그 여자들의 황금기 기간 때 이제 운동을 하면서 다이어트 하는 영상을 올렸었잖아요. 그때는 일주일 동안 계속 러닝을 해줬었는데, 그때 그렇게 황금기 기간 때 운동을 해주는 게 엄청 효과가 좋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이후로도 좀 황금기 기간 때는 최대한 관리를 해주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근데 <laughs> 이제 내일부터 제가 또 황금기에 들어가요. 근데 요즘 날씨에는 <laughs> 러닝을 일주일을 할 수는 없어. 너무 추워. 그래서 최근에는 러닝을 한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? 이렇게 나가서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또 이제 이번 황금기 일주일에 또 관리를 해줘야 되긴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찾은 게, 운동은 나갈 수 있을 때 나가서 하고, 아니면 이제 집에서 조금씩이라도 하는 걸로 하고, 식단도 같이 곁들여서 좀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마녀스프를 만들어 먹어보려고 해요. 저번에 친구가 마녀스프를 만들어 먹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. 맛도 있다고 하고, 그리고 또 찾아보니까 제가 야채를 그래도 좋아하는 편인데 야채들이 많이 들어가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좀 생각보다 레시피가 살짝씩 다르고 좀 다양해요. 그래서 찾아봐서 제가 잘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레시피를 찾아서 이따가 장을 보러 갔다 와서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제가 마녀스프를 한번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. 제가 우선 장을 보고 오긴 했는데요. 마녀스프에는 소고기가 들어가더라고요. 소고기나 닭고기나 단백질을 할 만한 것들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, 제가 좀 저녁에 장을 봐보니까 소고기가 다 나가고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또 검색을 해보니까 고기 없이 만드는 마녀스프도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야채를 더 많이 넣어서 양파랑 토마토 이런 걸 더 많이 들어가게 해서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아요. 감자 이걸 하나 샀거든요. 근데 이게 2,500원이에요. 2,500원. 진짜 비싸지 않아요? 흑감자라서 비싸다고 하는데 어이없었어.
가격이 마녀야. 토마토도 큰 토마토를 많이 사용하긴 하는데 저희 마트에는 또 방울토마토밖에 없더라고요. 근데 이제 방울토마토로도 대체가 가능하다고 해서 그냥 저는 방울토마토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재료 손질하고 만들어 볼게요. 아, 그리고 지금 재료를 손질하려다가 알았는데 제가 브로콜리 사오는 걸 까먹었더라고요. 브로콜리 넣고 싶었는데 그냥 없는 대로 해보겠습니다. 지금 우선 이렇게 재료 준비를 끝냈거든요. 아니 근데 재료 준비하는 것만 해도 너무 오래 걸려요, 이거. 좀 그래. 어쨌든 만들어 볼게요. 오이를 1.5큰술이라고 하는데 그냥 제 뜻대로 할게요. 저는 양파를 좀 많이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좀 약하게 한 상태로 양파를 먼저 할게요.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하는 게 좋다 했는데 우선 그건 모르겠고 좀 타는 것 같아서 다음 야채를 넣을게요. 버터도 넣어줍니다. 불은 저희 집 불이 좀 세서 거의 제일 약하게 했어요. 약 중 왔다 갔다 하면서 하시던데 약도 약 같지가 않고 약 다음부터는 다 강 같아요. 강, 최강, 최최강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약으로 하겠습니다. 버터가 녹을 때까지 해볼게요. 이게 어느 정도 잘 익은 것 같거든요? 근데 제가 지금 토마토 이 정도에 양배추가 이 정도가 있는데 이거 여기에 다 들어가나요? 원래 제일 큰 냄비를 하려고 하다가 그거보다 하나 작은 거 꺼낸 건데 조금 수상하다, 그쵸? 지금까지는 꽤 괜찮은 것 같죠? 잘 안 해봐서 모르겠어, 근데 이게 괜찮은 건지 아닌 건지. 어쨌든 잘 되고 있는 걸로. 이제 한번 토마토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 큰 토마토는 잘라서 넣는다고 하는데 방울토마토로 하면은 그냥 이렇게 넣으래요. 우선은 조금 남겨보고 그다음 양배추를 넣겠습니다. 많아. 뭐야? 어떻게 섞어? 바닥을 다 태웠다고 했거든요? 야채만 볶으면 되는데 왜 바닥을 태우냐 좀 비웃었거든요? 근데 왠지 알겠네. 젓기도 힘들고 아래가 계속 그을리는 것 같아요. 타고 있는 것 같아요. 비웃어서 미안. 뭔가 토마토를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넣어줄게요. 이건 그냥 내가 먹어야겠다. 맛있어가지고. 어느 정도 잘 된 것 같죠? 전 잘 몰라요. 그래서 지금 그냥 토마토 소스를 넣으려고. 이게 지금 600g짜리인데 한 3분의 1이 남아서 한 200g 정도 되거든요. 찾아보니까 150에서 250 사이 넣으시던데, 근데 그거 다 양이 다르니까 야채 양이 정확한 기준은 모르겠고 그냥 저는 집에 있는 거 남은 거 정도만 넣을게요. 물을 안 넣는 사람들도 있던데 저는 그냥 이거 통에 있는 거 다 때려 넣을 겸 물을 소스의 2배? 한 400 정도 넣을게요. 아까 다진 마늘 안 넣었다. 아까 야채 볶을 때 넣었어야 됐는데 까먹어가지고 그냥 지금 넣을게요. 다진 마늘도 넣고 카레가루도. 그래도 다행인 거는 넘치진 않아요. 다행이라는 점. 그리고 치킨 스톡도 넣을게요. 상해 갔을 때 사온 건데 처음 써봐. 아무튼 새 거는 오픈을 해야 다음에 또 사용을 하니까 이 김에 빨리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어느 정도인지는 몰라서 그냥 대충 카레가루 정도 넣을게요. 조금 그럴싸하다, 그쵸? 괜찮은 것 같아, 나름. 근데 이 상태로 한 3, 40분 끓이라고 했나? 그래가지고 탈 수도 있으니까 가끔 뒤집어주고 한 3, 40분 끓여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후추까지 넣고, 후추는 좋아하니까 많이.
아니 지금 40분 끓였고 한 입 먹어봤거든요? 근데 맛있어. 맛있어. 맛있는데 제가 사실 그냥 일반 토마토 파스타도 잘 안 먹거든요? 물려가지고. 그래서 이것도 먹었는데 뭔가 물릴 것 같아. 그래서 미안해요. 전 청양고추를 <laughs> 좀 넣을게요. 그러니까 하란 대로만 하고 싶었는데 어쨌든 내가 먹어야 되잖아. 이걸 다 먹어야 되잖아. 아니 나 이러면 못 먹어. 물려서 이걸 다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내 취향이 들어가는 건 상관없잖아. 어이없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건 좀 미안하긴 한데 어쨌든 저는 청양고추를 넣기로 결정을 했고 넣고 있습니다. 좀 넣을게요. 3개만 넣을게요. 3개. 맛있어, 맛있는데 3개만 넣었고요. 이제 마음 편하네. 여기에 카레가루만 조금 더 넣고 마무리할게요. 짜잔! 완성을 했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탄 것도 좀 보이네. 제가 재료 전부 다 넣고 한 40분에서 45분을 더 끓였거든요. 근데 아직 당근이 살짝 아삭한 정도? 진짜 많이 끓여야 되나 봐요. 엄청 이 정도도 괜찮긴 한데 엄청 푹 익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50분, 1시간 끓여야 될 것 같아요. 고기가 안 들어갔으니까 어쨌든 단백질을 채울 만한 계란 스크럼블 비슷한 거 <laughs> 해왔고요. 진짜 오래 걸리긴 하는데 한 번쯤은 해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처럼 매운 거 좋아하고 그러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청양고추 넣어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청양고추 아니면 카레. 전 둘 다 많이 넣었지만 어쨌든 그렇게 먹으면 그래도 안 물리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실 고추가 더 필요하긴 해. <laughs> 그래도 꽤나 성공적인 마녀스프입니다. 다들 만들어 먹어보세요.